그래도 종종 하는 편이에요. 시키는 건 잘했던 것 같아요. 혼나고 막 말썽을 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표정에서 모든 게 티가 난다고 투수 출신의 코치님이 계셨는데 그 코치님께서 그거를 중학교 때 저를 아주 바로 잡아주셨던 게 지금까지도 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정진이 형이 조금 유쾌하지만 또 진지한 면에서 굉장히 진지하고 많은 경험을 해서 그런지 조언들을 많이 해주세요. 뭐 제가 공을 던질 때 옆에서 조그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, 분명히 이제 은퇴하시면 분명히 지도자가 되실 텐데 벌써부터 그 포스나 이런 그런 향기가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정말 사랑으로, 정말 각별한 지도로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연락드리지 못하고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한데 정말 항상 감사하게 정말로 제자였던 게 큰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서 모습으로 프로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